인격? 요거 아씨 뭐야?
힘 좀 더 써봤어.
어? 자, 오늘은 이제 또 림버스 부계정을 해야 하고, 아, 스토리 밀기 싫다. 그리고 여행수도 좀 써봤거든? 생각만큼 쓰레기는 아니었어. 구조가 개 막장일 뿐이지. 욕할 뻔했다. 얘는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구조를 반격 쓰고 신잡을 쌓는 게 아니라 지싱처럼 스킬 사용 시 정신력 감소 그런 식으로 바꿔줬어야 했어.
너도 걸레짝이 돼버렸군.
일단 뭐 있나 한번 보자.
하, 힘 좀 더 써봤어.
와, 질사. 아, 얘 세다니까 뭔가? 아니, 난 개인적으로 있지. 히스클리프한테 흐트러진 회복이나 체력 회복 수단만 주면 좀 많이 쓸 것 같긴 하거든? 일 인클로. 근데 그게 안 돼. 자, 우선 보시면 짜잔, 이게 있거든? 시즌 일 인격 선택권이야. 자, 여기서 한 개 골라야 해. 야, 설마 미쳤다고 이걸 고르겠냐? 야, 이성 고르는 사람 있으려나 이거. 잠깐만. 야, 이성도 고를 수 있다고? 야, 미친 거 아니야? 잠깐만. 어? 야, 이성 고를 수 있는 거? <laughs> 씨, 장난치냐? <laughs> 우선 내가 말했듯이 자본주의적이면서 민주주의적인 방법을 할 거거든요. 야, 돈에 하는 사람 있으면 내가 그 사람이 뽑아놓은 거 무조건 뽑는다. 야, 돈에 할 수 있으면 해봐. 다 막아놨으니까. 자, 그럼 이대로 간다. 자, 참고로 지싱 열다섯 개, 그리고 콩루 다섯 개, 요거파 다섯 개 들어있다. 가자. 야, 솔직히 지싱 걸릴 확률이 약 육십 퍼센트거든? 지싱 안 뜬다. 진짜 게임 하드 모드 시작이야 이제. 어? 지싱 들어가냐? 지싱, 지싱, 지싱. 야, 씨, 잠깐. 야, 어디? 와! 응, 지싱이야?
전부 불태울 거야.
아이씨. 야, 나 게임 인생 떴다. 가자. 야, 꺼져, 너. 씨, 너 같은 거 안 써, 이제. 야, 바로 동기화.
특별한 기분은 아니네요.
아, 됐다.
저는 자질이 있는
맞아, 맞아. 넌 자질이 있어.
선택받은 자였으니까.
그래, 그래. 다음 레벨업. 내가 있지. 열심히 돌아봤거든? <laughs> 야, 솔직히 지씨는 그냥 다 몰빵해줘도 돼. 가자. 야, 이제 내 거 스토리 막을 새끼 아무도 없다. 솔직히 지싱 크리스는 다 필요 없지. 가자. 근데 지싱은 진짜 좋은 게 삼 스킬이 너무 깡패야. 말이 안 돼. 그냥 삼 스킬. 삼십, 삼십, 삼십. 야, 공격 위협 주사위 보이냐? 내가 진짜 뉴비들한테 누누이 하는 말인데 게임이 어려우면 레벨업을 하고 오세요. 레벨이 깡패입니다. 모든 게임은.
나도 걸레짝이
야, 설마 여이스가 여기서도 일 등 아니야? 아니지?
당연한 결과죠.
그래! 이게 당연한 결과지!
저는 선택받았으니까.
야, 봤냐? 여이스 너의 시대 끝났어 임마.
그렇겠죠?
야, 드디어 내 계정 딜러가 여우비스가 아니게 됐다.
짝이
내가 한번 조사를 해봤어, 오디세우스를.
나도 걸레짝이
오디세우스의 아버지 이름이 L로 시작하더라. 이름이 뭐였더라? 카톡에 적어놨는데. 라에르테스. 인격? 요거.
힘 좀 더 써봤어.
아씨! 뭐야! 어? 역시 여이스 이시라 미친. 아니 뭔 버그야 이거? 어? 아니 씨, 아니 그 이건 아니지. 어? 야, 같이 하자.
그쵸?
야, 오늘 나는 드디어 약상을 먹습니다. 자, 가자. 야, 뜰 때 됐다. 슛. 어! 떴다. 드디어 떴다. 마에스트로님. 어, 씨발, 드디어 떴다, 씨발. 야, 심지어 이 정도 네 개야. 아, 너 에고야? 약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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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상.
어서 오시게. 내 마음이 마음에 들어.
<laughs> 아이, 씨발, 잠깐만. 야, 잠깐만.
이
아니, 얘는 괜찮아. 얘는 좋아. 잠깐만. 너 픽업이야? 아이, 거지 같은 게임. 아우, 씨. 야, 기술 해방연합 다 모았는데? <laughs> 미치겠다. 야, 어쩌다 계정이 이렇게 됐냐? 홍적? 정가 칠까, 우리? 안 돼, 참아, 참, 참아, 참아, 참아.
하루가 저물어가는 동안.
저런 건 정가 치는 거 아니야. 야, 내가 단차로 삼성 먹는 거 보여줄게. 제발, 제발, 제발. <laughs> 제발. 어? 어! 아, 씨발. 야, 이거 질게만 하면 돼? 야, 수감자 발사하라는 건가, 이거? 야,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, 이 계정? 흉탄 다 먹었다? 이씨. 야, 흉탄 다 있습니다. 아이, 씨발, 이게 뭐야. 아, 진짜 한 번 더, 야, 한 번 더 해볼게. 단차로 먹는 거. 아, 이번 안 됐다, 씨. 어? 아니, 씨!
<laughs> 야, 기회연 다 모았는데? 아니 잠깐만 씨. 아니. <laughs> 야, 나 혼자 왜 시즌 이 하고 있냐? 야, 지금 딱, 야, 내 기분을 묘사한 짤이 있네. 내가 지금 님들이 계속 저 한 달 차 응애 이러고 있거든요? 그냥 그러고 있잖아. 내가 그런 님들을 볼 때마다 이게 생각나. 보자. 딱 이런 느낌 아니에요, 님들? <laughs> 나 지금 내 방송에서 응애거리는 사람들 딱, 딱 이런 느낌인데? 맞음? 야, 지게나 타, 씨. <laughs> 자, 이제 하나, 둘, 셋. 크로머 흐트러짐. <laughs> 야, 근데 잠깐만, 나 궁금한 게 있지. 나 그거 세 개 다 모았냐? 야. 어? 야, 이거 두, 야, 이거 원래 세 개 아니야? 아이, 아, 아, 모르겠다. 일단 패고 보자. 내가 알던 크로머는 이렇게 안 약한데? <laughs> 존나 압도적이네. 와. 그래, 이게 정상이지, 씨. 아니, 아까 전에 지싱크시 어떻게 이겼냐? 어, 아, 이거네, 이제. 이건 또 다음에 밀자. 이거 먹고, 먹고. 몰라, 거전이나 한 판 돌자. 와. 일단 제가 쓰고 있는 덱은 이렇게 출혈 덱 하나, 진동 덱 하나. 진동이라고 해야 하나 이걸? 그리고 타격 덱 쓰고 있거든요. 이제 너 꺼져. 타격의 왕이 들어왔다 씨. 아 근데 야, 이거 기본 히스클리프 생각보다 좋더라 이거. 생각보다 딜 잘 나와 얘. 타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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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타격, 오 타격, 육 타격 요렇게. 귀족 계정? 이게 진동 계정? 니가 볼 때 이게 귀족 계정이야? 아우 씨. 아 몰라.